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4장에서 6장까지를 읽으며 기도문으로 시편 6편을 함께 읽게 됩니다. 사도행전의 내용을 살펴보면 사도행전 4장에는 베드로와 요한이 모인 무리에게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증거하던 중 유대 지도자들에게 체포되어 투옥된 후 공회에서 신문과 협박을 받은 사건을 중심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 후 성령이 충만한 베드로와 요한은 40년간 앉은뱅이로 구걸하며 신음한 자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으켜 세웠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모인 무리를 향해 이 이적의 근본적인 능력의 근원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임을 설명한 후 무리에게 회개를 촉구하였습니다. 즉 베드로는 설교를 통하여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증거하였으며 한편 그로 인해 자신의 죄를 깨닫고 회개한 자들의 수가 약 2,000명이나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의 역사가 강하게 나타나게 되었을 때 사도들에 대한 박해와 반대가 유대 지도자들에 의해 시작되었습니다. 유대 지도자들은 베드로와 요한을 체포하여 신문하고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지 말라고 위협하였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그들 앞에서 오히려 그리스도를 담대히 전했을 뿐만 아니라 석방되어 나온 후 더욱 담대하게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위해 동료들과 일심으로 기도하여 다시 성령 충만함을 받았습니다. 살펴본 바에 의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강하게 전파되는 곳에 사단의 세력은 방해 공작을 하기 위해 여러 모양으로 나타남을 깨닫게 됩니다. 하지만 성령을 경험한 자들에게 사단의 방해는 복음의 전파에 대한 열정을 더욱 뜨겁게 만드는 역할을 할 뿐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며 전할 때, 특히 열심을 가지고 봉사할 때 핍박과 비난을 받게 될지라도 굴하지 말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간구함으로 믿음의 심지를 견고히 하는 기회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사도행전 5장에는 성령이 충만하는 초대교회 내에서 성령을 기만한 죄로 인하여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급사한 충격적이고 비극적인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비극적인 사건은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바나바 같은 존경과 관심을 받으려는 허영심 때문에 소유를 팔았다가 사단의 유혹에 넘어가 온전한 헌금을 드리지 않고 성령을 속인 죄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이와 같이 동기가 그릇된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헌신과 봉사는 비극적인 결과를 초래했으며 성령이 충만하여 기꺼이 물건을 통용하던 초대교회 성도들의 삶에 큰 충격을 던져 주었습니다. 한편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급사는 초대교회의 순수성과 엄격성을 극적으로 증명해주는 것이 되었습니다.
오늘날 성도들에게 요구되는 신앙의 자세는 사람을 의식하지 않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진실된 모습입니다. 또한 사회의 정의와 개인의 양심이 흐려지고 있는 이때 교회는 좀 더 순결하고 엄격하게 정의와 진리 그리고 양심을 회복해야 할 것입니다. 사도행전 6장에는 먼저 가난한 형제들, 주로 과부들에게 구제품을 분배하는 데 있어 불균등하다는 헬라파 유대인들의 원망이 나타나 있습니다. 이어서 이러한 교회의 내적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 사도들이 구제와 봉사를 담당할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일곱 집사를 선택하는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복음이 더욱 확산되어 초대교회가 급성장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편 처음에는 사도들의 전도를 금하다가 그 다음에는 사도들을 채찍질하던 유대 지도자들이 이제는 초대교회 전반에 대해 극렬한 핍박을 가하리라는 것을 예상케 하는 사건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은 두 차례의 핍박에도 불구하고 사도들을 통해 계속적으로 역사하시면서 초대교회를 조직화시키셨고 교세를 확장시키셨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사단의 어떤 방해가 있을지라도 당신의 몸된 교회와 그 구성원들을 견고케 하시며 궁극적으로 당신의 나라를 확장시키십니다. 지금도 성령은 생명의 말씀이 땅끝까지 전파되도록 하기 위해 주의 택한 백성들을 말씀의 정병으로 부르시고 역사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깨닫고 예수님과 동행하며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복된 믿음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